안녕하세요. 김매트의 타로방 방주인 김매트입니다. 오늘 또 사연이 올라와서 또 한번 진행하고 또 오늘은 또 어떤 사연이 왔는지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연을 제가 좀 미리 읽어봤는데 내용이 좀 재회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여성분이셨는데 썸하고 사귀는 거 사이에 좀 되게 애매한 관계였대요. 좀만 더 하면 사귈 수도 있을 것 같았고 막 그랬었는데 본인의 개인 사정이나 이런 것 때문에 썸이 조금 붕괴됐다, 썸붕이 좀 일어났대요. 그래서 조금은 이제 자기 때문에 좀 썸붕이 일어나고 했다 보니까 이제 좀 상대방을 어떻게 보면은 좀 단호하게 탁 끊어내고 그리고 자신의 삶을 살고 싶었는데 상대방이 계속 이렇게 연락을 하면서 얘기도 하고 어떻게 조율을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연락을 좀 하게 됐대요. 그래서 지금 사연 보내주신 분 같은 경우에 자기는 진짜 딱 끊어낼 걸 각오를 하고 그러고 썸붕을 냈는데 연락이 계속 이렇게 이어지니까 자기도 마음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이 사람하고의 관계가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이렇게 질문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두 사람의 관계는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사연 보내주신 분이 조금 어떻게든 행동을 하면서 좀 어떻게 관계나 이런 거를 정의를 좀 내려보시려고 하는 것 같기는 한데 막상 행동을 하려니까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되게 힘들어하고 그런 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하나 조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또 진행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좀 선택을 하고 움직인다 이런 것도 있고, 근데 결국에는 좀 이루어지기가 힘들다 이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네요. 좀 사연 보내준 거에 비해 조금 안타깝다라는 느낌이 좀 있는데, 그래요. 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지 이유는 좀 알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상황 자체가 둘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큰 분기점 같은 느낌이 있어요.
분기점 같은 느낌이 있는데, 좀 잘 되는 거를 좀 없지 않아 희망을 또 한다. 그래서 곧 그거에 대해서 결론이 날 것 같기는 한데 참 카드가 복잡스럽게 나오기는 해요. 굉장히 좀 복잡하다. 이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떻게 보면은 관계가 그때 썸붕이 일어나지 않고 계속 지속이 됐다라고 하면은 좀 이쁘게 사귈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때 한번 했던 선택 자체가 어찌 보면은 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갖고 왔다? 굉장히 좀 좋은 사람을 좀 놓친 것 같은 그 느낌이 들어요. 그러네. 자, 리딩을 해드리자면은 방향성 자체를 본인이 아직 제대로 잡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방향성 자체가 뚜렷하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본인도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 자체가 분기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지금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이 선택에 따라서 앞으로 더 좋게 나갈지 아니면 후퇴를 하면서 완전히 끝나버릴지, 그거에 대해서 본인도 아직 감을 잘 못 잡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이 사람이 싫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좋게 가고 싶고 그러기는 한데, 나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 자체가 어떻게 좀 내가 스스로 탁탁탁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안 되고, 근데 그렇다고 냅두자니 참 본인도 아깝고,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 자체가 상대방이 계륵이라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때 썸붕을 내고 지금까지 끌어온 상황 자체가 상대방을 좀 계륵으로 만들어버렸다 라는 거예요. 상대방의 매력이나 이런 거 자체가 계륵이어서 내가 원래부터 좀 가져가기가 좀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좀 매력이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에 있어서 본인 스스로가 상대방을 계륵으로 만들어버렸다, 가치를 그 정도로 좀 만들어버렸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든 그 사람의 영역, 나의 영역 좀 딱딱딱 나눠서 좀 나도 간섭을 좀 덜 받고 상대방도 좀 원하는 대로 좀 갔으면 하는 그런 건 있어요. 결국에는 아마 좀 썸붕이 아니라 그때 내가 조금 선택이 좀 섣부른 선택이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수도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좀 한번 다시 잡아보고 싶다 이런 거는 있는데, 실제로 내가 아무리 행동을 하더라도 후천적으로 만들어진 환경을 내가 극복하는 거는 굉장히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도움은 되게 많이 필요해요. 왜냐면은 내가 상황을 이렇게 꼬아놓기는 했지만, 뭐 예를 들면 이거예요. 내가 이어폰을 그냥 주머니에 넣어놨는데 나는 그냥 가만히 있고 나 할 거 하면서 이러고 지냈는데 이어폰이 생각나서 꺼내니까 안에서 잔뜩 꼬여 있는 거야. 근데 이걸 내가 풀지를 못하겠는 거야. 이 상황 정도로 보면 돼요. 그리고 저 파란 장미라는 거 자체가 일반적으로 뭐 장미들이 갖고 있는 그런 꽃말하고는 좀 느낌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간에 뭐 좌절이나 뭐 우울한 거나 이런 거를 끊어내고 움직여 보겠다라는 그 큰 결심은 있기는 하겠지만 그게 생각처럼 쉽지는 않다. 왜냐하면 상대방도 가면을 쓰기 시작을 했어요. 상대방도 이제 가면을 쓰고, 그러니까 못해도 저한테 기간은 알려주진 않았는데 하루 이틀 되면 짧은 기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한 1, 2개월 정도? 월 단위로 좀 이게 지속이 됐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도 이제 좀 지치기도 하고 리액션을 되게 잘해주기에는 상대방도 감정은 남아있지만 처음에 그렇게 되게 썸 탈 때처럼 되게 기분 좋게 막 애정이 넘치는 형태로 그렇게까지는 못 가는 것 같아요. 왜? 본인은 그렇게 에너지를 쏟아갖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긴 했지만 영문도 모른 채 이해하지 못한 채 뒤통수를 맞은 듯한 느낌이기 때문에 없지 않아 가면을 좀 쓴 것 같아요. 이제는 뭐 그걸 어느 정도 벗어내긴 했지만 그래도 남은 가면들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사연 보내주신 분한테 자신의 마음을 100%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없어요. 이제 완벽하게 새로 시작을 해갖고 새로운 사람끼리 만난다라는 그런 게 아닌 이상 상대방도 이제 좀 많이 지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은 타이밍을 좀 많이 놓쳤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나의 행동이 뭐 내 기준에선 어쩔 수 없지만 모두가 그걸 이해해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어찌 보면 좀 이기적으로 행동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기적으로 행동한 거에 대한 후폭풍, 반작용이 지금 사연자님한테 왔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감수하고, 만약에 이 사람과 정말 잘 되고 싶다라고 하면은 주변 사람들, 뭐 겹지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과의 도움을 통해서 좀 풀어나가는 게 답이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사연이 그렇게 복잡한 것도 아니고 카드 자체도 복잡한 게 나온 게 아니다 보니까 리딩 자체는 굉장히 좀 깔끔하게 끝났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연자님이 어떻게 좀 이걸 풀어나가야 될지 조언 카드 마지막 하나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Gratitude.
뭔가 좀 바라는 게 있고 내가 정말 보답받고 싶고 이런 게 있으면은 그냥 현재 상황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상황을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불만이 있을 수도 있고 상대방이 조금은 미울 수도 있어요. 나를 그렇게 좋아해주고 표현도 많이 해줬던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내가 그렇게 했다라고 해갖고 그게 식을 수 있냐, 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은 안 되고 그 사람이 지금까지 관계를 이끌고 오면서 아직까지 안 끊어진 이 순간 자체를 긍정적으로 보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나한테 남은 거에 있어서 감사를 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최대한 좀 밀고 나가고 어떻게든 개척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좀 이어 붙여 보셨으면 해요. 살다 보면은 모든 상황이 나한테 내 입맛대로 움직여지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특히나 연애 같은 경우에는 나 하나만 관련된 게 아니라 상대방까지 두 사람과 관련된 심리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내가 예상한 대로 간다라는 거는 거의 있을 수는 없어요. 만약에 내가 예상한 대로 탁탁 진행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상대방이 본인한테 맞춰줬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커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갖고 너무 힘들고 괴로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런 생각이 아니라 최대한 현재 상황, 지금까지라도 이 정도 상황 남 것만으로도 나한텐 감지덕지지, 요런 마음으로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리딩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